투박하지만 정겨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을 위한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가크리에이트의 브랜드 메이크에코는 조금 남다릅니다. 지구를 생각하는 메이크에코의 무전력 스마트폰 스피커는 도자기 소재와 공명 현상을 응용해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도 맑고 투명한 소리로 음폭을 200% 증대시킵니다. 친환경적이며 환경 호르몬을 방출하지 않고 음악을 들으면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력이 필요 없어 실내외 어디 언제라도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내지만 교체하고 사용하는 에코 캘린더. 원료부터 환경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는 에코 문구. 재생지의 새로운 탈바꿈 에코 노트. 기획 단계에서부터 즐거운 친환경 라이프를 누릴 수 있도록 생각에 생각을 더하는 자연을 닮아가는 기업. 메가크리에이트의 메이크에코 브랜드가 있습니다.